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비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비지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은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은지입니다.
와, 여러분, 비비지가 1년 동안 또 성장을 해가지고 다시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모두 많이 기다리셨죠?
아니 근데 저희가 오늘 어제를 첫 코너로 시작해서 오늘 이튿날 공연이거든요. 오늘이 또 막콘인데 지금 오늘 어제보다 텐션이 좋은 것 같아요. 어제 혹시 공연 오신 나비 있나요? 오늘 공연이 첫 콘이다 하시는 분 있나요? 다 꽤 약간 반반의 것 같은데 저희가 오늘 혹시나 어제 오신 분이 있으면 두 번 봐도 재미있는 공연, 그리고 오늘 처음 보시는 분이 있다면 정말 또 보고 싶은 공연으로 이렇게 기억이 남을 멋진 공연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네요.
제가 어제는 공연 소개를 했는데 오늘은 신비 씨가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네, 비비지의 2025년 월드투어 타이틀은 New Legacy인데요. 소리가 작네요. 큰데요? 네, 이번 공연은 비비지의 음악 그리고 퍼포먼스를 잘 구축하고 새로운 자취를 남기는 그런 공연입니다. 비비지가 새로운 새겨온 길을 돌아보며 계속해서 의미 있는 행보를 이어나가겠다 하는 의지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와우.
또 이번 공연은 저희가 목표가 약간 비비지의 아이덴티티를 이렇게 구축해 나가고 또 보여드리고 싶다는 그런 조금 염원을 담았고요. 그래서 약간 setlist부터 좀 이렇게 탄탄하게 구성을 하려고 했고, 뭔가 이 제목명부터 저희의 또 포부가 느껴지게끔 그렇게 조금 여러분들의 기억에 확실히 남는 그런 공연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조금 욕심이 있다면 다음번에 또 있을 비비지 공연이 아직 좀 남았겠지만 벌써부터 기대되는 그런 공연으로 조금 만들어 보고 싶었고요. 또 비비지가 뭘 또 잘할 수 있을까? 막 이런 기대감이 형성이 많이 되는 그런 공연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오늘도 이 한 몸 불태우는 비비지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오프닝 때 보여드린 곡들 소개해볼까요?
네, 저희 오프닝 곡은 쉬쉬랑 클리셰였는데요. 비비지 곡들 중에서 가장 강렬하고 파워풀한 곡이었는데 시작부터 굉장히 여러분 장난이 아니었죠?
네. 멋있었죠?
이 정도밖에 안 멋있었나 봐요. 쉿 댐브 어땠어요?
아니, 왜냐면은 나는 쉿 댐프가 좀 언급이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쉿 바로 뒤에 클리셰가 나와가지고
맞아.
아, 맞아요.
언급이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 쉿 댐프 근데 멋있죠?
오프닝이니까 끝까지 보시면 다른 좋은 것들 생각하시느라 좀 까먹으실 수 있는데 쉿도 저희가 어제 MANIAC이 새 단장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쉿도 살짝 새 단장했거든요.
맞아요.
약간 메이크업 정도 했어요. 이 콘서트에 맞게. 그래서 공연 끝나고 다시 돌려보셔도 아주 재미있는, 맞아요.
약간 다른 느낌이.
아주 웅장한 느낌이 있는 그런 쉿이었을 겁니다.
자, 저희가 오프닝은 항상 힘을 많이 주잖아요. 어떤 공연이든 오프닝에 힘을 잔뜩 줘야 되니까 이번에도 이렇게 강렬한 노래로 오프닝에 힘을 줬는데 이렇게 오프닝에 힘을 주고도 뒤에 강렬한 무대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거든요. 스포일러 보고 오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아, 다 봤다 하기에는 아직 너무 많은 공연이 남아있으니까 자리 꼭 끝까지 잘 지켜주시고 목소리도 있는 힘껏은 좋은데 적당히 오늘 몇 시간 분량을 약간 분배해서 좀 이렇게 잘 아끼면, 아니, 아끼지 말고 그냥 다 쏟고 끝까지 그 텐션 유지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쓱 보니까 우리 나비들이 오늘 좀 눈에 띄게 사랑스럽게 입고 온 것 같아요.
오늘 좋아. 아니, 그러니까 오늘 생각보다 핑크를
아, 많이 입고 왔어?
잘했는데? 오늘 드레스 코드가 또 핑크였잖아요. 근데 이렇게 분홍분홍하니 상큼하고 귀여운데요? 물론 아닌 나비들도 있지만 제가 그건 조금 흐린 눈 할게요.
내가 잘 안 입고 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아래 위로 핑크를 입고 오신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과감하신 분들이 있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요.
좋아, 좋아, 좋아.
너무 귀엽습니다. 역시 여자 남자 가릴 거 없이 핑크는 참 잘 어울리는 색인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러면 모두 콘서트 즐길 준비가 되신 것 같으니까 이제 다음 곡들을 좀 소개해 볼까요? 소개 안 하고 그냥 보여드릴까요? 왜요?
아니요, 저희는 소개 안 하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미안, 청개구리. 가봅시다!